안녕하세요. 대치동 빅마우스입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지금 굉장히 힘든 시간들 보내고 계실 겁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 드리고자 전략상에 좀 여러분들이 간과하기 쉬운 전략상의 허점들을 좀 짚어드리고 제대로 된 방향을 가이드하고요. 또 멘탈적인 부분들 제가 체크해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에는 영상 업로드하는 간격이 조금 짧아질 것 같습니다. 공부가 잘 될 때 말고요. 여러분들 공부가 잘 안 될 때라든지 아니면은 하루 마감할 때 주무시기 전에 저희 영상과 함께 하시면서 멘탈 챙기시고 또 전략 같은 거 되돌아보시면 여러분들 막판에 엄청난 역전을 이뤄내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사실은 제가 스포츠를 좀 좋아하는데요. 다른 해와 다르게 올해는요, 언더독들의 반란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언더독이란 뭐냐? 남들이 다 진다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남들이 다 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올해 유독 좀 많이 이겨요. 예상을 깨고. 그런 해가 있거든요, 유달리. 거대한 어떤 흐름인 것 같아요. 이게 설명은 잘 안 되는데, 그래서 그게 어떤 스포츠뿐만 아니라 올해 수능 시험장에서도 적용이 될 것 같아요. 여태까지 좀 그런 게 적용이 됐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직 점수가 낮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말고 올해 좋은 흐름을 타면서 역전을 이뤄내실 수 있도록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간절히 기원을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면요. 여러분, 이제는 농사 짓지 말고 추수와 수확을 하셔라 라는 제목을 제가 뽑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clears throat> 뭡니까? 새로운 모의고사와 새로운 문제집, 요런 것들을 굉장히 공부하는 비중이 대부분 요런 것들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에 있어서도 특히 이제 N수생으로 갈수록 기존에 했던 것들은 나는 지겹다. 그래서 계속 새로운 거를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현장에서도 보면. 제가 그 친구들한테 항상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물론 이거를 아예 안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시점에서는 복습의 비중을 굉장히 높여달라. 복습의 비중을 굉장히 높여주고, 그리고 지금 아무래도 영역별로 그리고 유형별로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스타일들이 정해져 있을 거예요. 문제를 푸는 스타일들이 정해져 있을 텐데, 사실은 여러분들 시험을 치시거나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컨디션에 따라서 이게 잘 되는 날이 있고 잘 안 되는 날이 있어요. 분명히 한 해 전에 여러분들보다는 엄청나게 성장을 하셨겠지만 종종 모의고사를 치면 점수가 이전 수능과 유사한 점수가 나오거나 아니면 성장이 안 된 것 같은 그런 점수가 나오는 적이 몇 번 있을 거예요. 네, 있으실 텐데 사실은 그런 게 왜 그러느냐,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까지도 영역별로 유형별로 여러분들만의 문제 스타일이 명확하게 딱 잡히지가 않아서 그렇습니다. 수능 시험장에선 변수가 많잖아요. 변수가. 이 변수가 많아지게 되면은 사실은 작은 변수 하나로도 이게 완전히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추수와 수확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영역별, 유형별 문제풀이 스타일을 명문화를 하세요. 글자로 딱 매뉴얼화를 하시고 글자로 쓰세요. 글자로 써보세요. 유형별로. 특히 약한 유형이나 이런 거 있죠. 약점 유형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틀렸던 거, 요런 것들 어떻게 접근을 하는지 글자로 한번 써보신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전략을 다시 세워야 되면 다시 한번 세워보시고, 그게 문제가 많다면 당연히 이제 다시 세워야 되고, 가끔 내가 실수를 한다면 어떨 때 실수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챙겨보시면서 한편으로는 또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되냐면 내가 1년 전에 비해서 나아진 점이 무엇인가, 나아진 점이 무엇인가를 매번 여러분들이 기록을 해서 보시면서 자신감을 북돋우셔야 돼요. 자신감을. 사실 싸움이랑 공부랑 닮아 있는데 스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쟁도 마찬가지예요. 기세가 중요합니다. 기세. 기세가 중요한데 사실 기세는 어디에서 나오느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신감에서 나오잖아. 자신감에서. 자신감에서 기세가 나와요. 그럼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냐? 내가 이전보다 발전했다라는 그런 어떤 상승된 부분, 향상된 부분을 내가 눈으로 확인을 해야지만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여러분들께서 꼭 이거를 기록하시고 나아진 점이 무엇인가를 꼭 살펴보셔야 돼요. 한편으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부족한 점도 함께 써보시면서 그런 것들을 보완을 해 나가셔야 되고, 그런 것들을 한 번, 두 번 연습해서는 보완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복습을 하시라는 거예요. 복습을. 이전에 풀었던 문제를 가지고 적용을 하는 게 효율이 훨씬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습을 하시면서 내가 나아진 점을 찾고 또 여태까지 해결되지 않았던 부분, 과거에 이제 틀린 문제나 이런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별표 쳐놓은 거. 그런 것들 위주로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이 약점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신다면 추수와 수확을 미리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수능 시험장에서의 결과를 내가 지금 조금 더 정확하게 예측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과정이 없이는 수능 점수가 몇 점이 나올지 예측이 안 돼. 수능 점수 어떻게 나올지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안 되면 굉장히 당황하고 힘들잖아요. 미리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맹목적인 문제풀이 이제 그만하시고요. 그리고 뭔가 키워나가는 공부, 농사 같은 공부는 이제 그만하셔야 돼요. 이제 그만한다 그러면 좀 그렇고 비중을 굉장히 낮추셔야 돼요. 비중을 낮추시고 전략을 확인하고 숙달하는 공부, 이거의 비중을 굉장히 늘리셔라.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으니까 혹시 이해가 안 된다면 영상 다시 한번 보시면서 복습해 보시고요. 자, 그래서 그러면 대체 전략을 확인하고 숙달하는 공부가 어떤 거냐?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또 간과하고 있는 지점들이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체크리스트를 만들었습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우리 cafe.naver.com dcdbigmouse 사이트에서 여러분들이 슬라이드를 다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셔서 다운받아서 보시도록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씩 보시면 여러분들 맹목적으로 수특수완을 달달 외우는 경우가 많죠. 이런 경우 지금 여러분들 해당되지 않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수특수완을 달달 외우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다시 한번 분석해 보시면서 아, 이거를 분석할 때 이런 방법으로 이런 절차로 분석을 했었지, 그리고 이거는 이런 내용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곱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모의고사나 문제집을 양쪽으로 몰아치고 있지는 않은지, 마지막에 사실은 9월달, 10월달까지도 양쪽으로 해도 괜찮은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 현강생들한테도 다 전환을 시켰는데 양쪽으로 하지 말고 이제 질적으로 전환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문제를 지금 시점에서 많이 푸는 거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점수 상승에 있어서 상반기에 내가 공부 문제 풀이량이 너무 별로 없었다, 그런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하셔야겠지만 어느 정도 내가 문제 풀이량이 쌓였다라고 한다면 굳이 지금 새로운 문제집을 푸는 거에 매몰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모두가 중요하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를 들여다보면은 내용과 답을 암기하려고 해요. 그리고 대충 몇 번을 봤기 때문에 익숙하고 그래서 내용과 답을 암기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어떻게 하셔야 되냐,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아진 점이 무엇인지, 훨씬 더 수월하게 읽히는 거는 분명할 테니까 나아진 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안 읽히는 지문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보완하셔야 되고 공부하셔야 될 포인트들이 숨겨져 있으니까 그런 것들 중심으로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저지르는 실수인데 강사의 파이널 강의 인강을 맹신하고 그분들이 이제 찍어주는 것만 집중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찍어주는 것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강의 인강만 맹신해서도 안 되고요. 그러면 강의 들은 애들 점수가 다 잘 나와야 되는데 점수 잘 나오는 애들은 극소수거든요. 그러니까 맹신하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나의 공부를 하도록 노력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맞출 수 있는 문제보다 여러분들 지금 무게중심이 어디로 쏠려 있냐면 약점 보완, 내가 잘 안 됐던 거에 매몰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는 여러분들 약점보다는 여러분들의 강점에 집중을 해서 내가 갖고 있는 강점에 대한 영역에 대한 점수를 확실하게 뽑아낼 수 있도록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적중이나 헛된 희망에 매달려 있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일, 내가 해야 되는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7번은 컨디션이 가장 좋을 때 받은 최고점을 자신의 진짜 실력으로 믿고 살짝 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마지막 역전을 하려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끝까지 몰아붙이셔야 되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지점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체크하신다면 정말 역전승의 확률이 여러분들께 훨씬 높게 적용됨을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대치동 빅마우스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